성경과 한자의 비밀, 오늘은 가르칠 훈을 봅니다. 해자하면 훈은 말씀언 플러스 내천이 됩니다. 말씀언은 말씀, 나, 말하다 등의 자훈이 있고요. 내천은 흐르는 하천을 본떠 만든 글자로 내, 하천, 들판 등을 뜻합니다. 따라서 훈은 냇가나 하천변 혹은 들판의 말씀, 즉 하천변이나 들판에서 하신 말씀이 곧 가르침임을 표현한 글자입니다. 한편 성경에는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라는 말씀이 있고, 또 예수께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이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유명한 예수님의 산상수훈도 실은 산이라기보다는 호숫가의 들판이라고 할 만한 곳으로 갈릴리 호수가 내려다 보이는 야트막한 언덕에서 주신 말씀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기간의 대부분을 가버나움을 비롯한 고라신, 게네사렛, 거라사, 벳새다 등 갈릴리 호수 주위에 있는 여러 마을의 회당과 호숫가, 그리고 그 근처 빈들에서 천국이 가까움을 선포하시고 제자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그때 주님께서 그 호숫가와 빈들에서 주신 모든 말씀이 진리의 가르침이 되어 영원한 의와 생명의 말씀으로 성경에 기록되었습니다. 고로 세상에 오직 하나밖에 없는 참 가르침인 예수님의 가르침은 대부분 갈릴리 호숫가와 그 주변의 들판에서 하신 말씀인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 같은 성경의 내용과 일치하는 바 하천과 호숫가와 들판에서 하신 말씀을 의미하는 이 훈자가 우리 조상 동이족에 의해 만들어져 가르치다, 경계하다, 인도하다 등을 뜻하며 쓰여져 왔습니다. 참고로 갈릴리 호수를 하천의 개념에 포함하는 이유는 이 호수는 헐몬산에서 발원하여 사해에 이르는 요단강이 그 중상류쯤에 있는 저지대를 만나 잠시 고여있는 형태로서 실은 요단강 물줄기 중에 일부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로 여기서 내천을 요단강은 물론 갈릴리 호수와 그 주변의 들판까지 뜻하는 것으로 보매 아무런 무리가 없다 하겠습니다.